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1년 4월 2일 금요일 최고의 날. 나에게는 오늘 또 넘치는 소망이 있습니다. 욥기 27장. 오늘 밤 비행기로 나는 케냐로 떠난다. 어제는 아침부터 계속 사람들을 만났다. 내 허리가 아직 낫지 않았는 것을 안타까워한 많은 분들이 있다. 그중 어떤 분은 용인에 사는데 내가 있는 목동까지 일부러 오셔서 내가 케냐에 가서도 도움이 될 대체의학 가르쳐주고 가셨다. 그런가 하면 내가 케냐 가서 꼭 챙겨 먹어야 한다고 보내주신 건강 약품들도 나는 많이 받았다. 5,000원 후원 계좌가 선교 헌금 받는 계좌인데도 그리로 1만 원씩 또는 2, 3만 원씩 꼭 내 개인이 식사하는 데 사용하라고 보내주신 분들. 마음 너무 따사한 이 사랑들에 내 어찌 하나님의 일을 소홀히 할 수 있을까? 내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열심히 한다고 여기기에 내게 베풀어주는 사랑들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도 기도 부탁하고 음성 메시지로 기도 남겨달라고 하고 상담해달라고 하고 이러한 모든 부탁들 다 일일이 못 들어드려서 죄송한 마음이다. 어제도 집에 오니 다급한 기도 부탁들이 한두 개가 아니었는데 내가 너무 피곤해서 그냥 쓰러져서 잠이 들었다. 새벽에 일어나니 아, 이렇게 기도 부탁이 많았는데 아무것도 읽지 못하고 잠이 들었구나. 일어나자 말자 그 기도 부탁들을 다 음성 메시지로 남겨드리기에는 일단 내 목소리가 깨어있지 않아 음성 메시지 남길 때에 기도에 힘이 없다. 흐흐. 내게 기도 부탁한 모든 분들은 내가 케냐 돌아가고 난 다음 다시 문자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다. 내가 모든 문자를 기억할 수 없기 때문이고 누가 보냈는지 그 이름도 알 수 없는 분들이 많아서이다. 오늘 밤 비행기인지라 케냐 들어가는데 거의 24시간이 걸린다. 그러니 이틀 즈음 지나서 다시 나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욥기 27장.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For what hope has the godless when he is cut off, when God takes away his life? 병원에서 가장 힘든 환자는 희망이 없는 환자라고 한다. 불치병을 진단받아도 희망을 갖고 있는 환자가 있고 그렇지 않은 환자들로 나뉘어진다고 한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는 것은 죽는 순간까지 희망을 갖고 있다는 말이 아닐까 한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죽어도 소망이 있는 것이다. 부활의 소망인 것이다. 몸이 아픈 사람이 있는가? 부활 때도 이렇게 아픈 몸으로 부활할까? 절대 그렇지 않다. 완전히 건강한 몸으로 우리는 부활을 한다. 마음이 아픈 사람이 있는가? 부활 때도 이렇게 아픈 마음을 가지고 부활할까? 절대 그렇지 않다. 완전히 건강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부활을 한다. 관계가 엉클어져서 힘든 사람이 있는가? 부활 때도 이렇게 엉킨 관계로 부활을 할까? 절대 그렇지 않다. 모든 사람과 다 화평한 가운데서 우리는 부활을 한다. 돈이 없는 사람이 있는가? 부활 때도 이렇게 돈이 없는 가난한 자로 부활을 할까? 절대로 그렇지 않다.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은 자로 우리는 부활을 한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저에게는 오늘 또 희망이 있습니다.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리야? 세상에는 불경건한 자들이 부를 누리고 건강을 누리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 모습이 부러울 때가 있을 수도 있으나 그들의 영혼을 하나님이 거두실 때는 그들에게 남아있는 것이 무엇이 될까요? 그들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없습니다. 그들이 이 땅에서 가진 이익은 하나님 나라에 옮겨갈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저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이 있습니다. 이 희망은 이 땅에서 말하는 이익으로 비교할 수 없습니다. 나에게 이런저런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는 것 같은 사람들에게 쉽게 말로 할 수 없는 답답함과 사방으로 우겨싸움을 당하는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아무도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는 극심한 외로움과 좌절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아무것도 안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부활의 가장 확실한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또 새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와 아무것도 다를 것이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오늘 또 이 하루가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 희망과 소망은 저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새날은 우리 모두에게 최고의 날입니다. 나는 주님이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사실은 소망과 희망이 있어서 행복하기보다는 그냥 주님이 있어서 마냥 이 새 하루가 또 행복하고 좋습니다. 뭐 살면 얼마만큼 길게 살겠다고 언제인가 이 땅의 모든 어려움들이 아무것도 아니게 여겨지는 날은 올 것입니다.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함을 믿게 하셨으니 저에게는 이것이 가장 멋진 소망과 희망의 결정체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님을 생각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세상에 많고 많은 생각들, 미움, 질투, 섭섭함, 아픔, 외로움 등등등등 있을 수 있으나 그러나 그 중에 제일 된 생각은 예수 그리스도, 내 삶의 주인이요 왕이 되신 우리 예수님 생각이라서 그래서 저는 참 기쁘고 행복합니다. 이렇게 기쁘게 살다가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는 거겠지요. 오늘은 케냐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어느덧 케냐는 저에게 고향이고 이 땅에서의 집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지금 코로나가 급히 번지고 있는 상태라 해도 근처 동네의 화장터에서 하루에 100명이 넘게 죽어가는 일이 요즘 일어나고 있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라고 저는 아직도 믿고 있습니다. 26년 전 케냐로 갈 때 선교사 인터뷰 때 받은 질문이 문득 떠오르네요. 자매님, 케냐가 위험한 곳이라는데 가시겠습니까? 네, 목사님. 신학교 다닐 때 교수님께 배웠는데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이 가장 안전하고 하나님의 뜻이 없는 곳에 있으면 가장 위험하다고 하니 저는 케냐를 가지 않으면 위험해요. 그 답변에 그 당시 나의 담임 목사님이셨던 조 목사님은 사명감이 있는 것 같으니 보내 라는 한마디에 그 자리에서 머리에 안수받고 선교사 파송을 받았던 기억. 그때 했던 대답은 지금도 동일함을 감사합니다. 저는 케냐를 들어가지 않으면 위험한 사람. 흐흐흐. 이따 오후에 어제 받은 코로나 검사 결과가 나온다. 음성으로 나올 줄 믿고 병원 가서 영어로 된 증명서를 떼서 탑승할 때 보여주어야 한다. 그래서리 병원을 가야 한다. 그 이후에는 어제 다 싸지 못한 짐을 싸야 한다. 짐 가방의 반 이상이 약품이다. 수액에 주사 바늘에 영양제 등등. 모든 짐 검사에 무사히 약들이 통과될 수 있기를, 특별히 주사 바늘들과 수액들이 다 통과되기를 기도드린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최고의 날 게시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대답하고 계시나요? 사랑하는 그대여. 한국에 있는 동안 맡은 모든 사역을 잘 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기도로, 재정으로, 맛있는 음식으로, 정성된 선물들로 베풀어 주신 사랑의 모든 표현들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받은 이 많은 사랑의 힘을 얻어 케냐로 돌아가서 또 열심히 맡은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제가 오늘 최고의 날 게시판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그렇게 그대의 이름을 불렀기 때문에 이 묵상 마치고 하는 녹음은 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다가 그래도 혹시라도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하고 있는데 대답하셨나요? 이렇게 묻는 이 질문이 그리워질 만한 분이 어쩌면 어쩌면 있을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다시 그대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대답하고 계시죠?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인데 오늘 또 사랑하는 그대가 희망, 소망을 갖기를 기도합니다. 소망이 있는 하루, 희망이 있는 하루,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시는 하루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경 말씀에 믿음, 소망, 사랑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했으니 믿음, 소망, 사랑, 그대에게 소망이 있는 오늘 하루, 하나님이 귀히 여기는 그대의 하루가 아닐 수 없다는 것입니다. 상황이 아무것도 달라진 거 없다 할지라도 그래도 그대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과 희망은 오늘 하루를 벌써 다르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소망 지키시기 바랍니다. 희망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 소망과 이 희망, 이것은 벌써 그대의 하루를 다르게 만들고 다르게 새롭게 시작했다는 증거가 되겠지요. 사랑하는 그대여, 응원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저는 오늘 케냐로 돌아가기 때문에 어쩌면 내일하고 모레 이틀 동안은 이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의 이름을 못 부를 수도 있겠으나 좀 기다리시면 내가 곧 다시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을 부를 것이니까 어쩌면 이틀 동안 자습하고 계세요. 오케이? 사랑합니다.